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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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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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뭐야? 지금 나 쳐다보는 거야? <laughs> 내 미모에 반해서 쳐다보는구만. 아, 이놈의 인기란. <laughs> 아직도 느껴지는 이 시선. 내가 그렇게 예쁜가? 번호 물어보러 언제 오려나? 좀 기다려주지 뭐. 아, 다리야. 대체 왜 안 오는 거야? 아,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 왜 쳐다보는 거지? 왜 자꾸 보는 거야? 무서워. 번호 드려요? 네? 아까부터 저 쳐다보시던데 <laughs> 마음에 들어서 보신 거잖아요.
에?
아닌, 용기를 내세요. 자, 깨떡 줘요. 뭐야? 저기. 뭐야? 왜 째려보고 난리야? 아, 짜증나게 왜 자꾸 쳐다봐. 짜증나. 와, 진짜 내가 뭐라 하려다가 참았다. 아우, 별것도 아니. 저기요, 왜 자꾸 쳐다보세요? 기분 나쁘게? 네? 아까부터 계속 쳐다보셨잖아요. 저 아세요?
어머머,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저래?
대박, 대박, 뭐야?
싸우나? 그쪽이 먼저 쳐다봐서 본 거거든요? 와, 웃긴 사람이네. 네가 먼저 꼬라봤잖아. 뭐? 네? 왜 반말이야? 야! 뭐야? 왜 쳐다보지? 내 얼굴에 뭐 묻었나?
아무것도 안 묻었는데. 아, 왜 자꾸 보는 거야? 아이씨, 바지 지퍼 열렸나? Nope. 아, 나 치마 입었지? 나 뭐 냄새 나나? 나 보는 게 맞나? 아닌가? 오, 맞네, 맞네. 다 보는 거 맞네. 잘못했어요! 내가 째려봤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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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시비 붙으면 어떡하지? 아, 제가 일부러 쳐다본 게 아니라 우연히 눈이 마주쳐버린 것입니다. 다시는 누나를 함부로 굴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나? 아니야, 그냥 가서 바로 잘못했다고 말할까? 어쩌지? 그냥 무릎 꿇을까? 어? 내가 아는 사람인가? 혹시 김발랄? 네? 맞지! 유튜브 좀 김발랄! 아, 아닌데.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박꼬밍! 네? 아, 아니에요? 아, 저 쳐다보시길래 저랑 아는 사이인 줄 알고. 아, 친구들 보고 싶네. 아니, 제가 유튜브 중을 다녔는데 그때 참 철도 없었고 진짜 너무 재밌었고, 아, 그때로 정말 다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진짜. 어? 언제 가셨지? 뭐야? 지 이쁘다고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 어, 맞지, 맞지? 저 눈빛 뭐야? 재수없어. 하! 지금 나 찌질이 같아서 얕보는 거지? 나도 제대로 꾸미고 나오면 예쁘다고! 아, 나 지금 근린공원인데 누가 나 되게 빤히 쳐다본다? 어, 완전 짜증난다니까. 아, 왜 자꾸 쳐다봐! 아, 오늘 가뜩이나 기분 안 좋은데 진짜 열받게 하네. 그래, 그렇다니까. 아, 뭘 보냐고! 어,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박밍꼬!
누구세요?
뭐야, 왜 모른 척해?
저를 아세요?
사귀었던 사람도 기억 못하냐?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그래, 어차피 마주칠 거 그냥 내가 먼저 인사하자. 야, 오랜만! 나랑 사귀자.
어? 갑자기?
늘 생각했어. 만약 우리가 처음 만났던 이 거리에서 널 다시 만나게 된다면 우린 인연이라고. 그런데 그게 오늘... 오빠! 이 언니 뭐야?
어? 아, 그게... 어? 어디 갔어? 뭐야? 여전하네.
잘 지냈어? <laughs> 어? 야! 너 잘 만났다! 내가 다시 만나면 어떻게 한다 했지?
어.
내 눈에 띄지 말랬지! 자기, 자기야. <laughs>
수고하셨어요.
자기, 아, 자기야, 너무 보고 싶다. 밍꼬는 지금 자기 생각 중. 응, 응, 그래, 그렇다니까. <laughs>
어, 밍꼬. 박밍꼬! 아, 박밍꼬! 아니, 아, 야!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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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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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그래, 내가 사귀었던 남자 중에 가장 최악은 작년에 사귀었던 걔였다니까.
너 내가 사귀면서 엄청 힘들어했던 여자애 기억나지? 걔는 지가 최악인 건 모르나 봐.
정말 꼴도 보기 싫다. 걔 상상만 해도 치가 떨려.
웃기지 말라 그래. 나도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고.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
쉽지를 않는다 얘가. 아, 진짜 별로였어.
그리고 최악은 나만 최악이 아니야.
정말로 너무 싫고 정말 너를 생각하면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고 과거로 되돌리고 싶고 정말 내 기억을 지워버리고 싶어.
지도 최악이었어. 최악의 사람한테 최악으로 대하는 거지. 뭐가 어이가 없네. 나도 정말 과거를 되돌리고 싶어. 안녕.
어, 안녕.
아, 어디가?
아, 잠깐 편의점.
아, 나 학원.
아, 넌? 아, 그럼 잘 가. 다음에 또 보자.
어, 그래. 안녕.
아, 난 모쏠이었지? 언제부터 껴있었던 거지?
그래서 남주가 막 화를 냈는데 여주가 우는 거야.
어머 어머, 그래서 어떻게 됐어?
너 왜 그렇게 말해?
아, 게임하는 거야, 게임. 잇몸 게임 알지? 잇몸 안 보이게 해서 말하는 거야.
와, 재밌겠다. 계속해봐.
<laughs> 밍꼬발랄 재밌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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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말? <laughs>
아, 너무 설레는 데이트였다.
<laughs>
그래서 숙제를 그랬는데 다행히 그게 그렇게 되지 않았던 거지. 큰일 날 뻔했다니까. 갑자기 왜 이렇게 청순한 척이야?
아, 왜 이렇게 안 빠지지? 아, 보이지도 않아. 야, 발랄아, 나 빠졌어?
Nope.
아니,
지금은?
Nope.
있어, 아직도.
아, 지금은?
아, 보기 싫어.
Nope.
그만해.
아, 좀 봐줘.
아, 배부르다.
Nope.
아, 근데 여기 맛있다. 너도 맛있게 먹었어? 어? 뭐해? 어? 너 이에 뭐 꼈다.
아, 그래? <laughs>
안 빼?
뭐, 나중에 알아서 빠지겠지. 나 화장실 좀.
상쾌해.
아, 고춧가루 너무 안 빠지네. 어쩔 수 없다.
밍꼬야, 가자.
그래. <laughs> 아, 꼬꼬야! 아, 왔어. 발랄이는 아직 안 왔어? 응, 좀 늦는데. 아.
<laughs> 아, 언제 오나 발랄이.
야, 꼬꼬야, 너 오늘 옷 예쁘다.
아, 그래? 그냥 막 나온 건데.
패셔니스타. 어머, 너 오늘 화장 잘 먹었다.
화장?
어어. 섀도우 색깔 찰떡이다, 야.
화장 안 했는데.
야, 꼬꼬야, 너는 존재 자체가.
그만해.
응. 야, 꼬꼬야, 반가워.
어, 그래, 반가워.
잘 지냈어? 너무 보고 싶었잖아.
어? 우리 아까까지 학교에 같이 했었잖아.
아. <laughs> 꼬꼬 너도 참 재밌어, 재밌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너가?
그래서 내가 너무 졸려서.
졸렸어, 졸렸어? 그래서?
졸려서 살짝 졸았는데.
졸았어? 아이고 배야.
야, 이거 웃긴 얘기 아니거든?
졸아버렸구나. 그래서?
꼬꼬야, 넌 무슨 음식 좋아해? 난 가리는 거 없이 다 좋아해. 너 무슨 색깔 좋아해? 난 주황색? 그래서 오늘 옷도 주황색.
너 혈액형은 뭐야?
내 혈액.
너 별자리는 뭐야?
너 탄생석은 뭐야?
너 내 말은 듣고 있는 거야?
너 가족관계는? 너 이름의 뜻은? 너 일주일에 똥 싸는 횟수는? 뭐야? 코딱지 파는 횟수는? 또 좋아하는 색깔. 아, 이건 했다.
야!
좋아하는 과목은? 싫어하는 과목.
야, 박민과!
어? 뭐라고? 아, 덥다. 아, 너는 여름이 좋아, 겨울이 좋아? 난 겨울.
난 여름.
아.
<laughs> 그럼 피자, 치킨?
치킨!
피자! 아, 그럼 탕수육 부먹 찍먹?
부먹!
찍먹! 야, 탕수육은 찍먹이지!
무슨 소리야, 부먹이지!
아, 얘가 뭘 모르네, 진짜.
너야말로 먹을 줄 모르네, 진짜.
아, 찍먹을 해야 바삭바삭한 탕수육 식감도 느끼고 바삭바삭하는 그런 재미도 느끼고 그리고 소스 맛도 느끼고.
부먹을 해야 탕수육에 소스가 탁 배어가지고 쫀득쫀득한 식감에 소스와 어우러진 육즙이 김발랄, 너 어디냐?
아, 나 이제 다 왔어, 다 왔어.
야, 아까도 다 왔다며.
아, 그니까 다 왔다고 한 지 30분이나 지났거든?
맞아. <laughs> 아, 웃겨. <laughs> 응? 너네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왜 카톡으로 대화해?
그래, 친해지는 데는 비밀 얘기가 짱이지. 꼬꼬야, 응? 이거 비밀인데. 어. 진짜? 오, 그렇다니까. 헐, 대박. 쉿, 비밀이다. 응, 응, 걱정 마. 나 말 안 해. 나 입 완전 무겁잖아. 아, 그나저나 김발랄 얘는 맨날 늦냐? 그니까 한 번을 제 시간에 온 적이 없어. 그래놓고 맨날 오면 핑계다? 아, 버스가 30분 동안 안 와서. <laughs> 맞아. 아니면 도로에 사고가 났는지 말도 안 되게 밀려서. <laughs> 똑같아, 똑같아. 아, 진짜 그냥 출발을 늦게 한 거면서 핑계는? 아, 내 말이. 사과는 죽어도 안 해요. <laughs> 아, 나만 느낀 거 아니었어. <laughs> 얘들아! 어? 야, 너네 부쩍 친해진 느낌이다. 어? 뭐 내 뒷담이라도 깠냐? 뭐야, 그 반응은? 진짜 내 뒷담 깠어? 이것들이 일로 와! 야! 야!